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 선생님께서 이제 오늘 말씀해 주실 이야기가 또 태어난 날로 보는 운세가 있다고.
네네. 맞아요. 제가 지난번에 그 숫자를 더해가지고 자기의 운세를 보는 법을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그거를 보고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해주셔서, 아, 이 영상을 또 여러분들께 나, 남겨드리면, 아, 이런 부분들을 조심하면 나한테 이런 운이 있구나, 이런 것을 알면 조금 더 괜찮아지실까 않을, 괜찮아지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에 이 영상을 남겨드리려고요.
음, 음,
첫 번째, 일 일, 칠 일, 십삼 일, 십구 일, 이십오 일 이 날짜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주 자체에 원래 금전의 고력이 들고 인간의 풍파가 조금 찾아들어 있고요.
음, 음,
이 금전의 고력은 내가 그만큼 노력을 하고, 또 인간의 고력은 내가 그만큼 포기하고 살면은 괜찮지만, 내가 그런 거에 인해서 생기는 정신적인 질환이라든지 우울증, 조울증, 강박, 공황 등등 이런 것들이 조금 생기기가 쉽다. 나는 일 일날, 칠 일날, 십삼 일날, 십구 일날, 이십오 일날 태어났는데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안 풀릴까요?
음,
라고 생각을 해보면 집안에 총각귀, 젊어서 결혼 못하고 죽은 귀신, 혹은 우리 할아버지가 첩을 얻으셨는데, 우리 아버지가 첩을 얻으셨는데 그 첩이 돌아가신 이 귀신이 나의 발목을 조금 잡고 있을 수 있다.
음, 음,
이거를 조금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음,
그 다음 이 일날, 팔 일날, 십사 일날, 이십 일날, 이십육 일날 탄생을 하신 분들, 이분들은 내가 노력을 해서 무언가 성공을 해야 되고 성취를 해야 되는 분들이에요. 자수성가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거든요. 이분들은 내가 머리가 좋고 앞머리보다 뒷머리가 잘 돌아가요. 꾀가 나, 꾀가 좋다는 소리겠죠?
음,
근데 제일 조금 단점 아닌 단점이 뭐냐면 중간에 포기하는 거, 중간에 쿨하게 내려놓는 이런 것들이 조금 나한테 단점이 될 수 있다.
아,
허나 내 나이가 삼십구 세, 사십 세가 넘어가면서부터 내 운세 자체가 꽤 괜찮아지는 운기거든요.
음,
근데 그때까지도 내가 무언가 얻는 것은 적고 남는 것이 없다.
음,
이런 분들은 우리 집안의 할머니를 잘 위해 주시고 제사를 잘 챙겨주시면 그 덕을 내가 받을 수 있답니다.
어,
그 다음에 삼 일날, 구 일날, 십오 일날, 이십일 일날, 이십칠 일날 탄생하신 분들, 이분들은 집안의 화합이 잘 되고 가족 간에 융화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으셨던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부부 간에는 이른 결혼으로 인한 공방수, 그 다음에 다툼수, 이런 것들이 조금 생길 수 있거든요.
음, 음,
이런 분들은 삼십 세 이전에 혼사를 취하셨다면 내가 조금 손해를 보고 넘어가셔야 되고, 삼십 세 이후 삼십 대 중반이 넘어서셔서 결혼을 하신다 그러면 이런 분들은 괜찮습니다.
음, 음, 네,
근데 딱 한 가지, 내 고집과 아집으로 인해서 내가 무언가 내 주, 내 주장, 내 주관으로 인해서 실패하는 수가 분명히 따라들어요.
음, 음,
저거는 분명히 하면 안 되는 걸 열이면 열이 다 알아. 근데 나는 저거를 해서 성공을 할 거야 하고 매달렸다가 결국에 손해를 보는 경우들이 조금 생길 수 있습니다.
아, 음,
근데 이런 분들 중에 내가 잘 안 풀린다, 이런 분들은 내 할아버지, 내 우대 할아버지를 잘 위하고 공경을 하면, 그만큼 제사를 잘 지내고 하면 그 덕이 나한테 다 들어온답니다.
음,
그 다음 사일날, 십일날, 십육일날, 이십이일날, 이십팔일날 이렇게 탄생하신 분들, 이분들은 기술로 다 내 재주를 풀어먹어야 본인 인생이 편합니다.
네, 음,
학업에는 중도의 포기수가 있고 내가 무언가 다른 것에 계속 호기심이 생겨서 새로운 것을 꾀하기가 쉬운 사주예요.
음,
그리고 중도에 포기하면서 내가 무언가를 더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이 우유부단함이 나를 조금 괴롭힐 수가 있어요.
음,
이분들은 부모한테 덕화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노력을 해서 내가 이뤄나간다. 근데 이 늘려나가는 것도 기술로 다 늘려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이분들이 내가 근데도 잘 안 풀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안 풀리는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태아령 혹은 내 부모, 돌아가신 혼신이 나의 발목을 조금 잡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음, 태아령이요. 음, 음,
그 다음 오일날, 십일일날, 십칠일날, 이십삼일, 이십구일날 탄생하신 분들은요, 머리가 좋죠.
음,
이런 분들은 학자가 많아요. 공부를 잘하고 무언가 더 늘려나가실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은 마음의 선심을 쓰다가 내가 다른 사람한테 좋은 마음으로 배려를 하다가 뒤통수 맞을 수 있어요.
어, 음, 음,
그 부분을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분들이 잘 안 풀린다 이러면 분명히 집안에 객사귀가 있던지, 혹은 고모귀가 젊어서 결혼 못하고 죽었든지, 이래서 그 귀신들이 나의 발목을 조금 잡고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음,
이런 분들은 칠월에, 칠월 백중날에 이분들을 천도해주는 의식을 조금 해주시면 괜찮으실 수 있습니다.
음, 음,
그 다음 육일날, 십이일날, 십팔일날, 이십사일, 삼십일날 탄생하신 분들, 이분들은 내가 무언가 쭉 이끌어 나가는 면은 있는데 끝에 가서 흐지부지 해버리는 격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끝까지 내가 끝까지 이 나 스스로를 믿고 열심히 노력하시면 그거에 대한 결과는 너무 좋으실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내가 재주를 부리고 무언가 늘려가는 건 좋은데 인덕이 조금 적어요.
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도움보다는 내가 스스로 노력을 해서 이끌어 나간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분들은 어떤 분들을 잘 위하면 잘 사실 수 있냐면 증조부모, 내 증조 할아버지, 증조 할머니, 이분들을 잘 위하고 잘 대우하면 정말 큰 복을 가지고 태-, 가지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어.
근데 천에 없어도 이분들 지금 제가 호명해드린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탄생하신 분들 중에 일월 일일, 이월 이일, 삼월 삼일, 사월 사일, 오월 오일, 유월 육일, 칠월 칠일, 팔월 팔일, 구월 구일, 시월 십일, 십일월 십일일, 십이월 십이일 이렇게 탄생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생일이 그렇게 딱 이렇게 맞춰지시는 분들은 천에 없어도 내 사주에 살이 강하게 들어와 있으니 이분들은 천에 없어도 살을 조금 풀어내고 넘어가심이 본인들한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아, 제가 서두에 얘기를 못 드렸는데 이것은 모두 다 음력을 말씀드린 거예요.
음.
여러분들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